안녕하세요. 만약에입니다. 오늘은 스토브리그 로스터 중간점검으로 팀별 로스터를 알아보겠습니다. 추후 최종적으로 다시 최종본 업로드 예정이며 감독과 코치진도 추가하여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안내해드리는 로스터는 오피셜, 루머 종합하여 짜여진 로스터입니다. 오피셜이 아닌 경우 루머를 적어놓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담원기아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담원 로스터는 top은 미정, 정글 캐니언, 미드 쇼메이커, 원딜 덕담과 라엘, 서포 켈린 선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T1입니다. top 제우스, 정글 오너, 미드 페이커, 원딜 구마유시, 서포 케리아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젠지입니다. top 도란과 버돌, 정글 피넛, 미드 처비, 원딜 룰러, 서포 리엔즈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농심 레드포스입니다. top은 칸나, 정글 드레드, 미드 BDD, 원딜 미정, 서포 데프트 선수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리브 샌드박스입니다. top은 도브와 하울링, 정글 크로코, 미드 클로저입니다. 샌드박스 bottom은 미정입니다. 다음은 아프리카 프릭스입니다. top은 기인, 정글 엘림, 미드 페이트, 원딜 테디와 레오, 서포터 호잇과 맵시입니다. 다음은 KT 롤스터입니다. top은 라스칼, 정글 커즈와 기드온, 미드는 스카웃, 원딜은 에이밍, 노아, 오키드, 서포터 라이프와 하프입니다. 다음은 한화입니다. top은 두두, 정글은 윌러와 요한, 미드는 카리스, 원딜은 미정, 서포터는 비스타입니다. 다음은 프레딧 브리온입니다. top은 소드, 정글 엄티, 미드 라바, 원딜 레나, 서포터 딜라이트입니다. 다음은 DRX입니다. top은 킹겐, 정글은 표식, 미드는 제카과 제트, 원딜은 데프트과 태윤, 서포터는 베릴과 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